여러분, 그 좌파라는 거요. 이 좌파라는 거의 핵심적인 이데올로기는 보통 평등이라고 하죠. 평등. 평등을 좌파 이데올로기의 핵심이라고 합니다. 차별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죠. 인종, 인종 차별하면 안 되죠. 성별 차별하면 안 되죠. 어린이와 뭐 노약자 사이에, 그리고 성적 지향성 기타 등등에 대해서도 어떤 차별적 어, 언사를 하면 안 된다, 이런 거 아닙니까? 인간은 남녀노소 뭐 기타 등등 어떤 성별, 인종, 기타 등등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차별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런 거죠. 그리고 제 사람들이 여러분 지속적으로 법을 만들려고 하는 게 차별금지법 아니겠습니까? 제가 왜 이렇게 서론이 길었냐? 네. 민주당 혁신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왜 미래를, 미래 짧은 분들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냐? <laughs> 나이 먹은 사람들이 왜 투표를 해서 젊은 사람들의 미래를 결정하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여명 비례투표 합리적이다. 여명 비례투표 뭐라고, 이게 여명 비례투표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여명이 뭐냐면요, 남아있는 생명, 남아있는 수명, 남아있는 수명. 그래서 여명 비례투표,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은 표를 더 주고 나이 먹은 사람들은 표를 덜 주고, 이 비례투표가 합리적이래요. 아, 킹받네. <laughs> 아, 킹받네. 그리고 또 충격적이죠. 그러니까 이거를요, 그냥, 그냥 어떤 말로, 아유, 노인분들은, 노인, 그때도 이제 정동영이 이천사 년에 이렇게 선거에서 노인분들은 안 나오셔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laughs> 선거가 막판에 뒤집힐 뻔도 했는데, 그래서 킹 받아가, 여러분들이 킹 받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킹 받아가지고 그랬는데, 또 이런 발언을 또 하네요. 근데 이런 그냥 단순 실수 발언이 아니라 이런 비례투표가 합리적이다, 이건요. 아, 이분은 이제 이, 이 비유를 좀, 김, 김은경 저 혁신위원장은 비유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이분이 비유하다가 사고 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얘기했어요. 그 코로나 십구로 학력이 저하됐다 그러면서 민주당 초선 의원들도 니들도 약간 좀 국회 정치력이 좀 아니, 아, 좀 떨어져. 민주당 초선들한테도 그런 식으로 하면서 학, 코로나 십구로 학력이 저하된 대, 대학생에 이렇게 비유하면서 그것도 되게 물의를 일으켰었는데. 그래서 이분은 그냥 뭐라고 할까요? 어, 그냥 이분한테 제가 하, 하고 싶은 말은 딱 한마디밖에 없습니다. 뭐냐면 고맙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지금처럼만 그대로 헛소리 계속 해달라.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어, 김, 김은 땡, 김은경은 thank you. 뭐 이런 시청이 되지 않을까. <laughs> 참네. 근데 이 사람들 있잖아요. 문제는요. 문제 뭐냐면 젊은 애들도 니들 안 찍어. 젊은 애들이 막 옛날같이 민주당 좋아하는 줄 알아? 젊은 애들도 요새 민주당 별로 안 좋아해. 제가 민주당 국회의원들 저쪽에서 한마디 해주고 싶은 게 있으면 어, 당신들도 틀딱이야. 어, 어, 틀딱틀딱 자꾸 그러는데 니들도 니들도 틀딱이야. 니들도 젊은 애들이 봤을 때는 민주당이 어딜 봐서 젊은, 젊은 이미지가 있어. 상상을 넘어 망상이다. 민주당이 젊은 이미지가 남아있다라고 생각하면 그건 망상이지. 젊어, 젊어봐야 김남국 뭐 이런 거 아니야? 젊어봐야 고민, 고민정.